Les rêves des amoureux sont comme le bon vin. Ils donnent de la joie ou bien du chagrin. Affaibli par la faim, je suis malheureux. Volant ton chemin, tout ce que je peux, car rien n'est gratuit dans la vie.
여러분 안녕하세요, 준토입니다. 지금 학교 가야 되는데 늦어가지고 어. 어. 저는 지금 얼른 학교 가야 돼요. 저는 이제 출발합니다. 아, 밖에 비가 엄청 오는 것 같은데. 아, 비 많이 온다. 아, 우산 안 챙겼다. 아, 쓰지 마. 아, 비 진짜 많이 온다. 아, 뭐야? 우산 고장났다. 아, 아, 치. 아, 어, 아니네. 에이, 에이, 짜. 에이, 에이. 와, 진짜 비 이거 실화야? 안녕. 아, 양말 다 젖었다.
그럼 안 씻고 온 거 아니야?
안 씻고 같이.
최고의 정로.
안녕.
윤정민. 왜? 됐어. 우정환. 됐어. 쌤.
밥 먹는다. 밥 먹는다. 치즈 돈가스, 비빔면. 진짜 탄수화물 이제 안 먹는데. 운동해? 어, 나 운동해. 오늘 밥은 뭐라 하지? 무슨 슈인데? 아이스 슈? 쫄면, 좀 불쌍해 보이는 김치하고 돈가스.
어! 이거 반 먹을 사람. 나 지금 너무 부끄러워. 왜? 아까 어떤 모르는 여자애들이 춘도 춘도 이랬다?
야, 그럼 이렇게 해줘야지. 야, 얘들아 안녕. 혹시 구독은 했니? 이렇게 해야지. 유튜버 맞아 이거?
아, 해도 돼요?
영상 재밌게 봤어요.
아, 봤어요?
그냥 심심할 때 봐요.
아.
오늘 뭐 부를 거예요?
아, 그냥.
그냥?
놀 거예요, 기타 치고.
그냥 놀 거예요? 그럼 나 뭐 하나 해줘. 하나님께서 사랑한 세상을 사랑하셨어요?
아, 알죠.
그거 해줘요.
네, 할게요.
나 구경하러 왔어.
와, 신난다.
이거 사실은 돈 받고 하는 거예요, 선생님.
아, 진짜?
네.
튜닝해야 돼, 이거. 피아노로.
이게 카메라예요? 이거 왜 이렇게 조그매? 그 형주 간사님이 카메라 뭔지 되게 궁금했어요.
아, 제 거요?
네, 이 카메라 너무 좋다고. 이거 찍어가도 돼요?
아, 네, 당연하죠.
<laughs>
야, 나 말했지.
아니야.
네, 혹시 구독은 하셨나요?
아, 구독 준또가 해줬지.
봐봐.
오.
이런 이런 거 이렇게 해줘야 된다. 빨리.
가서 영업하고.
가서 빨리 혹시 준또 유튜브 구독 좀 해주세요.
어허이.
딱 물어봐. 빨리 가서 물어봐 빨리.
조금 오버로.
유튜브
소리가 왜 이래?
네, 우리 학교 마스코트 대표 유튜버.
어떻게 부르죠, 처음에?
아, 또 선생님 또 귀찮게 만드는.
아이, 아니지.
아, 나 처음에
제대로 해야지, 제대로.
아, 그쵸. 이거 쉬운 걸로. 어, 이거 좀 높지만 C? C가 쉬우니까 B 플랫으로 내려도 되고.
크고 높으신 사랑 헛되고 헛된 그 모든 것 내게서 멀리 거두셨네. 끝까지. 나도 안, 아, 아니.
다음 정류장.
와.
어야. 아, 선생님, 선생님 화장실 불러줘. 생각총 이렇게 끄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선생님 오셨냐?
아니, 안 오셨.
야, 너무 너무 가깝지 않냐? 촛불 하는데?
다른 나가지고.
해야 돼, 이거.
침착하게.
앞으로 와줘. 이거 이거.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선생님.
아이고!
생일이었네. 아,
에어컨 밀린 거야?
아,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내 생일날 이렇게 너네가 축하해주는 건 없었던 것 같아. 한 번은
와.
와, 왜 처음
어 이렇게 너네 그래서 생각 뭐야 전달하고 전달하고 사진 하나 찍자.
감동.
우리 반도 지금까지 단체 사진 한 번도 못 찍었던 것 같은데.
네. 하나, 둘, 셋.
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와, 레드피스.
자, 여기서 여기다 쓰레기 모으자. 네.
야.
와, 할 거야?
얘네들